이렇게 씻고 왔고요. 이제 스킨케어를 바로 해주고 앞머리 고데기를 할 건데요. 홍콩에 오면서 스킨케어를 아 어떻게 가져가지? 이 커다란 애들을 도대체 다 어떻게 들고 가지 하다가 그냥 통째로 다 들고 왔어요. 이렇게 그냥 통째로다가 너무 좋은 거는 어쩔 수 없기 때문에 먼저 토너는 오가나셀의 펩타이드 Concentrating Heaven Water를 사용해 줄 건데요. 이거는 제가 저번에 오가나셀 스카이 블루 드롭 세럼을 받으면서 이것도 같이 받은 제품인데 너무 좋아요. 그냥 안 좋은 점을 말하기가 좀 힘들 정도로 좋아요. 촉촉하고 피부 진정도 잘 되고요. 자극이 없고 무엇보다 음, 그냥 나쁜 점이 없어요. 나쁜 점이라면 이제 재구매를 해야 될 때 가격이 조금, 조금 비싸다는 점? 그리고 토너로 먼저 이렇게 닦아내주고요. 여기 홍콩이 엄청 차선이 엄청 좁고 그 보도? 횡단보? 그 인도랑 차선이랑 엄청 가깝다 보니까 그 차의 매연을 내가 다 먹어요, 그냥. 그래서 전 처음에 비행기를 탈 때 홍콩 시민분들이 마스크를 되게 많이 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지? 뭐 왜 저렇게 마스크를 많이 끼시지? 했는데 그 이후로 알겠더라고요. 매연이 너무 많아. 저는 베트남 갔을 때도 그 오토바이 매연 때문에 아주 힘들었었는데 여기가 더 갑인 것 같아요. 심지어 어제 세수를 하는데 이렇게 클렌징 오일하고 물로 닦아냈는데 그 원래 파데를 발랐으니까 약간 노란 국물이 나와, 나오잖아요. 근데 어제 씻는데 회색 국물이 나오는 거야. <laughs> 요거는 제가 또 자주 바르고 있는 어퓨 마데카소사이드 앰플이요. 스카이블루 드롭 다 쓰고 요걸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어제 막 매연 같은 거 많이 맞다 보니까 피부도 되게 많이 예민해져가지고 티트리 시카크림 식물나라 거 요거 발라줄게요. 날이 흐리네. 전체적으로 날이 막 엄청 쨍쨍 이런 게 없어요. 왜냐면 매연 때문일까? 미세먼지 때문이겠지? 그 외에 우리나라 미세먼지 한창 심했을 때 있잖아요. 진짜 막 연기 난 것처럼 안 보이고 여기가 지금 그래요. 보니까 맨날 그런 것 같아. 저는 이렇게 스킨케어를 다 해줬으니까 앞머리 고데기를 빨리 해보고 오도록 할게요. 옷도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네, 여러분, 그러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메이크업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선크림을 먼저 바를게요. 오늘은 요거를 바르겠습니다. 메이크프렘 유브이 디펜스 미 블루 레이저 선플루이드. 요게 저는 항상 좋다 좋다 말만 들어서 잘 몰랐었는데 그 유튜버 얀지님 있잖아요. 제가 얀지님의 아주 열렬한, 열혈한 구독자 중에 한 명인데 그때 얀지 언니가 이거를 이벤트를 하신 거예요. 그래갖고 댓글을 달았다가 당첨이 돼가지고 받아보게 됐는데 헉! 너무 좋아. 세상에 웬일이야? 너무 좋아. 이렇게 되게 미끄러지듯이 잘 발리고 있죠. 이게 아마 무기자차 선크림일 거예요. 다른 선크림들에 비해서 막 그렇게 백탁이 심한 것도 아니고 뻑뻑하게 발리는 것도 아니고 되게 미끄러지듯이 잘 발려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거 그냥 애기들도 써도 될 것 같은데? 그건 좀 오반가? 근데 진짜 애기들 피부에도 부드럽게 잘 발릴 정도로 되게 부드러워요. 흡수를 완벽히 시켜줘야 화장할 때 밀착이 잘 돼요. 이렇게 여행 올 때 저는 브러쉬를 이렇게 브러쉬 파우치에 넣고 다녀요. 이거는 브이디엘에서, 브이디엘에서 아마 사은품으로 받았다가 제가 선물로 받은 것 같아요. 기억이 잘 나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에는요, 여러분, 제가 파운데이션을 바를 건데 제가 요 에스쁘아 비글로우 쿠션 첫올인 거 아시죠? 저의 제 인스타 보신 분들 제가 이거 얼마나 좋아하는지 아실 것 같은데 그래서 요 여행용으로 십 밀리미터짜리 바닐라 컬러로 파데도 샀습니다. 그래서 오늘 요걸로 메이크업 해줄게요. 제가 요거를 좋아하는 이유는 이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을 것 같은데 되게 촉촉하고 그거에 비해서 지속력도 오래가고 무너질 때 생각보다 더럽게 무너지지가 않고 그냥 좋아요. 피부 표현도 예쁘게 잘 되고 또 촉촉한 거에 비해 커버력이 그렇게 나쁜 것도 아니에요. 퍼프로 두드려줄게요. 그래도 혹시나 쿠션이랑 파데랑 다를까봐 저는 십 밀리미터짜리로 그냥 여행용으로 한번 사본 건데 너무 괜찮아서 그냥 본품 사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여행을 많이 가기는 하는데 되게 여행 영상을 올리지는 않잖아요. 그게 제가 처음으로 세부인가? 아, 싱가포르 갔을 때 영상을 찍어봤는데 이게 생각보다 신경을 엄청 많이 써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카메라에 막 신경 쓰고 삼각대 들고 다니고 그러다 보니까 뭔가 여행이 조금 더 제가 눈으로 담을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기억에도 잘 안 남고 여행 영상은 내가 부담이 되지 않을 때 고를 때 찍는 게 낫겠다 싶어갖고 음, 막 애써서 무리해서 찍으려고 하고 있지는 않아요.
이렇게 하고 남은 거는 이렇게 퍼프에 몽땅 쓸어서 이마로. 요즘에 약간 앞머리 숱이 많아지면서 앞머리가 제가 이만큼 있거든요. 그래서 뭔가 이마 화장이랑 눈썹에 신경을 좀 덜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좋아요. 이렇게 하고 파데는 다 발랐는데 좀 더 많이 두드려서 여행하는 동안 밀착이 좀 잘 되게 해줄게요. 이게 여러분 진짜 많이 두드리면 밀착이 진짜 잘 돼요. 짜잔! 어제 가방도 새로 샀어요. 이거는 찰스앤키스에서 산 제품인데 이렇게 자개가 다 달려있어서 이렇게도 멜 수 있고 뒤집으면 이렇게 심플하게도 멜 수 있습니다. 요거를 왜 꺼냈냐면요. 여기 안에 있는 틴트를 꺼내려고요. 이게 바로 입생로랑 워터 스테인 틴트 육백구 호인데요. 제가 요거를 아주 그렇게 가지고 싶다 가지고 싶다 노래를 했더니 언니가 줬습니다. 고마워. 그래서 요게 여러분 저는 진짜 솔직히 입생로랑 틴트 돈값 못한다고 생각했어요. 솔직히 이거는 안 써보고 그 금색 위에 뚜껑 있는 거 그거 써보면서 아니 이렇게 약간 좀 뭉치고 그렇다고 지속력이 오래가지도 않고 향이 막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니고 색깔도 뭐 나쁘지 않아. 근데 돈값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진짜 돈값 잘해요. <laughs> 응.
나와. 어떡하라고.
나도 돼.
나와.
응. 됐어. 그리고 마몽드 크리미 틴트 컬러밤 레드 소울. 필수템이야. 아주 필수템. 이걸로 여기 이거랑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오늘은 놀이공원에 가니까 볼터치가 진해야 돼. 그래서 볼터치를 진하게 할 거니까 눈화장을 연하게 해야 돼. 요 연보라색이랑 요 오렌지랑 섞어서.
어때? 나는 면봉 두 개 건법.
뭐가 면봉 두 개 건법이야? <laughs> 면봉 두 개로 귀 이렇게, <laughs> 이렇게 기뻐하고 있어. 슈렉인 줄 알았네. 이렇게 코랑 턱도 다 연결해서 발라야 돼. 이것은 미샤 코튼 블러셔 피크닉 블랭킷이고 이것은 제가 매일 쓰는 이글립스 라벤더 볼륨 진한 오렌지를 눈가 가까이 톡톡톡 톡톡 톡톡
직역템.
요 정도? 그리고 눈화장은 귀찮으니까 그냥 요 브이티 트리플 쉐딩에서 요 위에 있는 게 시나몬 컬러래요. 약간 붉은? 그래서 요거를 그냥 섀도우로 손가락으로 그냥 대충 언더까지 다. 예. <laughs> 저거 들릴까?
홍콩 갔다요.
그게 뭐냐면 저희 엄마가 타자를 못 쳐가지고 <laughs> 맨날 음성인식, 음성인식으로 타자 치느라고. 그래서 엄마 카톡은 항상 딱딱해. 물음, 물음표도 없고 느낌표도 없고 물결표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이렇게 해주면 음영도 들어가고 컬러도 들어가고 끝. 뷰러하고. 아니 어차피 해봤자 땀 흘리면 다 지워지기 때문에 음, 귀찮으니까 그냥 대충. 마스카라는 땀 흘리면 눈 밑에 번지니까 아이라인을 하겠습니다. 아이라인은 삐아의 라스트 펜 아이라이너 샤픈 브라운. 샤픈이네. 나 여태 샤폰 브라운인 줄 알았는데.
나 안 나왔나?
이렇게 일자로.
이상한 냄새 나네.
됐다 됐다. 눈화장이 심심하다? 이제 그러면은 펄을 올리면 돼요. 하나는 블랙루즈, 이름이 무엇이던가? 블랙루즈 펄블리 아이 글리터 설레는 꿀자몽. 하나는 쓰리씨 아이스위치 더블 노트. 요거를 두 개를 발라주겠습니다. 약간 좀 더 은은한 펄이고 쓰, 이 쓰리씨가 굉장히 뻥쩍뻥쩍한 이런 펄이기 때문에
맞아, 맞아, 맞아.
얘를 베이스로 깔고 쓰리씨를 그 위에 톡톡 얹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항상 언더를 할 때는 입이 이렇게 맥이 입이 돼. 베이스를 하고 이걸로 좀 더 포인트가 되게. 근데 펄 이렇게 많이 올리면 사진 막 플래시 터뜨려서 찍을 때 펄밖에 안 보여, 눈에서. 눈이 되게 작아 보여요. 눈썹, 눈썹을 안 그릴 뻔했네. 눈썹 이거 직업템 킬브로우 오토 하드 브로우 펜슬 그레이 브라운. 핵직엽템 다 썼어. 이만큼밖에 안 남았어. 그렇지만 이거 다 쓰면 또 살 거야.
맞아.
눈썹도 그냥 대충. 눈썹은 진짜 대충. 아, 앞머리가 있으니까 그냥 눈썹 결 따라서 쭉쭉쭉쭉 그려줘요.
짜잔! 이렇게 카메라가 꺼진 사이 똥머리를 다 하고 눈썹도 다 그렸는데요. 사실 아까 찍지를 못했어요. 저의 비장의 무기 마몽드 팡팡 헤어 섀도우 동안 헤어입니다. 제가 사실 헤어라인이 굉장히 안 예뻐요. 이게 우리 집 유전자인데 아마 엄마 유전자일 거예요. 이렇게 스펀지로 요거를 하는 거예요. 흑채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여기 헤어라인 이렇게 안 예쁘잖아요. 여기를 조사요. 조사. 이런 말 하면 안 되나? 조사버리다. 조지다. 조져요, 그냥 헤어라인. 이렇게 하면은 여기 똥머리 했을 때 이렇게 비는 것도 없고 막 바람 불어도 되게 예쁘게 헤어라인이 있거든요. 여기도 이렇게 쭉쭉.
여기 조금 빼서 여기 귀엽게 이렇게 땡그랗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하려고요.
고데기 일단 끈다?
아니요, 아니요.
진짜?
네. 그러면 헤어라인 끄시고 포인트 고데기를 해줄 겁니다. 이렇게 튀어나온 애교머리를 고데기로 말아주면 귀여워요. 이렇게 막 튀어나오는 머리들 굳이 다 꽂으려고 하지 말고 다 땡그랗게 말아주면 좀 더 귀여워 보일 수 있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화장이랑 머리는 끝났고요. 오늘 옷을 소개를 해야 돼. 이 티셔츠는 유튜버 안소윤님 쇼핑몰 에시유에서 구매한 워머 폴라티고요. 이렇게 손에 워머를 낄 수 있어요. 근데 제가 목이 되게 짧아서 목폴라를 입으면 목이 진짜 없거든요. 아예 무가 된단 말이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입을 정도로 엄청 쭉쭉 잘 늘어나고 편하고 엄청 두껍고 괜찮아요. 이 남색깔 가디건은 아파트먼트라는 브랜드에서 산 남색깔 가디건이고요. 약간 짧은 기장입니다. 시계, 시계! 시계는 카시오의 요거 시계. 남자 시계 같이 생겼는데 남자 시계가 맞습니다.
귀걸이는?
귀걸이요? 귀걸이! 이거 그냥 하트어택 가서 이렇게 조합 맞춰달라 하면 이렇게 맞춰주거든요.
하트 어택?
하트어택이라고 홍대에 피어싱 샵이 있어요, 여러분. 거기 아주 배꼽 피어싱 아직 안 했어요.
배꼽 피어싱도 했나요?
하고 싶은데
한예슬처럼 소처럼 피어싱 할 생각 있나요?
아니 그건 할 생각 없어요. 근데 눈썹이랑 입술은 조금 생각 있는데 하면 엄마 억장이 무너질 것 같아가지고.
얘가 미끈미끈해. 해야 돼.
이거 한 번 더, 이거 한 번만. 에스파 레드 어택. 이거를 입술로. 진짜 빠이, 진짜 빠이. 그러면 디즈니랜드 갈 때 카메라 다시 켜도록 할게요.
짜잔! 지켜봐요.